예, 안녕하세요. 허스키김입니다. 예, 오늘은 2020년 5월 20일 수요일, 지금은 8시 47분을 막 지나고 있습니다. 제가 있는 이곳은 아차산 입구입니다. 예, 솔숲, 예, 소나무숲 들어가는 입구에 있습니다. 예, 제가 뭐 아차산 여러 번 찍었기 때문에, 예, 소나무숲, 여기 이쁜 소나무숲은 다들 아실 겁니다. 제 동영상을 보시거나, 예, 사진을 보신 분들은 그냥 어제 이제 등산 동영상을 좀 최근 들어 유튜브에서 등산 동영상을 좀 많이 보는데, 그러니까 거의 보면 대부분의 등산 동영상이 자연보다는 자기 위주의 동영상이 많습니다. 그거야 뭐 얼굴에 자신 있고 그런 분들이나 그렇죠. 뭐 저같이 이제 나이 들고 이런 사람들은 동영상의 초점을 자연에게 맞추려고 합니다. 뭐 할 얘기도 없고 별로, 예, 할 얘기도 별로 없고 자연에게 맞추려고 하고요. 가끔가다 이제 오늘 드디어 이제 셀카봉을 이렇게 편하게 들고 다니는 거를 오늘 드디어 알아챘습니다. 예. 가방에 이렇게 거는 거. 예. 이걸 왜 그동안 생각을 못했는지 모르겠어요. 예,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제 항상 셀카봉을 꺼낼 수 있는, 예, 그런 여건을 만들었고요. 그래서 앞으로는 좀 더 요이치 3세대인가? 예, 짐벌 기능이 있는, 예, 요 셀카봉, 그동안 사두고 그냥 한두 장면, 마지막 장면 찍을 때나 썼던 이 셀카봉을 이제는 자주 사용해서 좀 더 나은 그림, 예? 나은 그림과 아름다운 영상이 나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물론 이제 화질 자체가 좀 딸리는 면이 있어서 완벽하게 뭐 이런 TV나 일반 100만 유튜버들 그런 영상보다 못하겠지만 그래도 좀 더 나은 영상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어떤 산이나 등산을 갈 때는 조금 더 시간 여유를 많이 둬서 뭐 예를 들어서 뭐 남들은 뭐 2시간 반, 3시간에 올라가는 산은 저는 한 6시간 걷는다는 생각으로 천천히 걸으면서 동영상도 찍고 그냥 뭐 정상 가는 거에 목적을 두지 않겠습니다. 그냥 거기까지 찍고 가는 곳까지 찍고 다시 오고 또 가고 뭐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. 이 등산 자기 체력이 제가 한 이틀을 지금 고생했거든요. 3일 전에 고덕산 가가지고 팔굽혀펴기 19개인가 하고, 그 다음에 뭐 이거 3세트, 그 다음에 이거 하체 이거 3세트 했는데 몸살이 나더라고요. 와, 몸살로 한 이틀을 고생했어요. 약 먹고 그래서 간신히 났는데 그때 느낀 게, 아, 이제는 나이를 인정해야겠다. 안 그러면 높은 산 올라가다가 심장마비로 저 세상 가겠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욕심 안 부리고 그냥 낮은 산을 천천히 꾸준히 걷는 걸로 만족하겠습니다. 욕심을 버려야지 오래 삽니다. 예, 겸손해야지 오래 살아요. 예. 자, 오늘도 또 천천히 아차산을 한 바퀴 한번, 뭐 지금 용마산까지가 목표인데 못 걸으면 그냥 아차산 정상까지만, 예. 아차산 그냥 좀 걷다가 내려오는 걸로 하겠습니다. 크게 욕심내지 않아요. 예, 전 오래 살고 싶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허스키김입니다. 지금 한 2시 정도 됐습니다. 예, 오후 2시 정도 됐습니다. 아차산 입구에서부터 천천히 걸어서 용마산 정상 찍고, 예, 중곡역 쪽으로 내려왔습니다. 중곡역 쪽으로. 보통 용마산역 쪽으로 갔는데 어차피 뭐 용마산역 쪽으로 내려가도, 예, 중곡역이 더 가까워가지고, 예, 그냥 한번 중곡역 쪽으로 내려와 봤는데요. 이쪽도 괜찮네요. 예, 오늘 전체적으로 미세먼지도 없고 너무 맑아가지고 동영상이나 사진 찍기에는, 예, 아주 좋은데요. 예. 뭐 열심히 찍었는데, 예, 동영상 편집이 어떻게 될지는 <laughs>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예, 아까 점심도 산 정상 밑에서, 예, 용마산 정상 밑에서, 예, 컵라면 하나 먹고, 예, 하벤 두 알 먹고, 예, 소화제 또 두 알 먹고 그렇게 내려왔습니다.
몸이 그렇게 아픈 건 아닌데 약간 열이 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도 또 하루가 다 갔네요. 산 자꾸 타다 보면 언젠간 살이 빠지겠죠. 그 기대감을 안고 오늘도 산을 탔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제 집에 가보겠습니다. 용마산에서 허스키 김이었습니다.